안녕하세요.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. 이찬원 씨, 장민호 씨, 붐. 이 세 사람은 보면 참 기분 좋은 사람입니다. 경쾌한 사람들입니다. 여기 중심에 서 있는 장민호 씨는 이찬원 씨하고도 호흡이 잘 맞고 붐 씨하고도 호흡이 잘 맞고 붐 씨는 누구하고나 호흡을 기가 막히게 맞추는 아주 경쾌한 상쾌한 사나이입니다. 결국 장민호 씨는 이찬원 씨하고도 같은 프로그램을 하게 됐고 붐 씨하고도 같은 예능 프로그램을 하게 됐습니다. 누가 됐든 누구하고나 호흡을 다 맞출 수 있는 이 세 사람, 이 세 남자의 특징은 바로 누구하고나 소통, 호흡을 다 맞출 수 있는 정말 성격 좋은 대표 주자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. 우선 장민호 씨하고 이찬원 씨는 잘생긴 트롯을 1월 21일부터, 2월이죠. 2월 21일부터 tvN 스토리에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. 방송 첫 방이 나옵니다. 이 이찬원 씨한테 전화가 제작진한테 걸려온 것 같습니다. 이 프로그램 장민호 형이 하기로 되어 있는데 같이 하시렵니까? 1초 만에 민호 형이 한다 그러면 당연히 해야죠. 그러니까 한 사람만 섭외를 해놓으면 다른 한 사람은 섭외에 크게 힘이 안 든다는 그런 제작진의 의견입니다. 그래서 당연히 해야죠. 당연히 해야죠. 하고 이 두 사람이 잘생긴 트롯 12명의 남자들이 이 트롯에 도전하면서 여기에 프로듀싱, 코칭을 하는 그런 역할을 맡았다 그럽니다. 역시 장민호 씨하고 이찬원 씨의 그런 코칭 모습은 또 선생 모습은 어떤 것인지 벌써부터 궁금합니다. 또 붐 씨하고 장민호 씨는 웹 예능을 시작을 했습니다. 이미 JTBC하고 LG가 같이 협업해서 만드는 예능인데 이 예능은 웹 예능, TV에는 방영되지 않고 유튜브로만 방송되는 그러한 요즘 이 웹 예능이 대세를 지금 이루고 있습니다. 벌써 3주쯤 됐는데 이 영상 조회수가 무려 230만 조회를 기록했다 그럽니다. 2월 3일 기준이니까 지금은 훨씬 조회수가 많아졌겠죠. 이것은 LG 세탁기, 건조기, 또 특수 세탁기를 홍보하는 그러한 형식을 갖추고, 그러니까 기업에서 돈을 대고 또 방송사는 방송 제작 기술을 대서 이런 방식으로 예능을 통해서 홍보를 하는 그러한 차세대 또 다음 세대의 홍보 방식입니다. 뭐 어쩔 수 없습니다. 지금 유튜브가 대세기 때문에 TV보다는 유튜브에 많은 기업들이 더 많이 홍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홍보를 하는 김에 소극적인 홍보보다는 적극적인 홍보를 해버리자 까짓 거. 뭐 이거 사주세요. 옆에 구퉁이에 상품 하나 놓고 뭐 또 자막으로 넣어서 이렇게 하지 말고 PPL처럼 하지 말고 대놓고 홍보하자. 적극적인 홍보 마케팅을 하자 하고 기업에서 제작 프로그램 제작비와 출연료를 주고 또 유튜브 소득까지 수입까지 생기니까 대놓고 홍보하자. 뭐 좋은 방법 아닐까 이렇게 생각됩니다. 어쨌든 장민호 씨 단국대학교 예술공연 석사학위를 받았습니다. 대학원에. 단국대학교 모교에 가서 그 학생들, 기숙사 학생들 이불 빨래를 해주고 또 인형들 홍보할 때, 응원할 때 쓰는 그 인형들 세탁해주는 그러한 컨셉이 진행이 됐습니다. 요새는 뭐 학교에 기숙사들이 많기 때문에 그 기숙사 밑에 공동 빨래터가 공동 세탁실이 있기는 하지만 아마도 말리는데 한계가 있고, 그래서 이 빨래로 고민하는 사람들 고민도 해결해주고 세탁기도 홍보하고 너 좋고 나 좋고 공동체 좋고 국가 좋고 이런 일들이 이곳저곳에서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역시 두 사람, 장난꾸러기 두 사람, 길에 다니면서도 예능인지 실생활인지 모를 그런 대화를 해가면서 다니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았고, 단국대학교 또 그 연극 연기과, 요새는 뭐 하도 그 예술과 대학도 이름들이 많아서 그 이름이 그 이름 같지만 어쨌든 연기과에 가서 후배들하고 담소도 나누고 그러는 모습이 굉장히 친근해 보였습니다. 이 컨셉은 세차장 컨셉하고도 닮아 있고 2장 1절 컨셉하고도 딱 닮아 있는 그런 예능입니다. 그러니까 장민호 씨는 길거리 예능, 생활 예능, 대화 예능 이런 것을 하는 MC로 어느 정도 자리매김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